안녕하세요. 삼 학년 여러분. 오 단원 들이와 무게 사 차시 들이를 어림하고 재어볼까요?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학책은 백이에서 백삼 쪽, 수학익힘책은 칠십사에서 칠십오 쪽 펴주세요. 오늘의 학습 문제, 들이를 어림하고 재어보아요. 들이를 어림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봅시다. 매실 주스의 양이 얼만큼 될까? 우유 작은 팩으론 몇 번쯤 들어갈까? 매실 주스의 양이 일 리터 큰 우유팩보다는 더 많은 것 같네. 우유 중간 팩 두 개와 작은 팩 하나랑 비슷할 것 같아 라고 이야기했네요. 우유 작은 것은 이백 밀리리터 우유값인데요. 이걸로 몇 번쯤 들어갈지 친구들이 어림을 해보고 있습니다. 또 큰 일 리터짜리를 기준으로 주스의 양이 일 리터보다 많은지 적은지 어림했습니다. 또 매실 주스를 오백 밀리리터, 오백 밀리리터, 이백 밀리리터로 나누어 어림했습니다. 그러면 두 번째 주사위, 여러 가지 물건의 들이를 어림하고 재어봅시다. 여기 물건이 있는데요. 물건을 자기가 어림, 즉 짐작한 크기를 써보고 그 다음에 직접 잰 들이를 써봅니다. 만약에 직접 잴 수 없을 경우에는 용량이 쓰여있는 물건을 참고해도 좋습니다. 그래서 실제 들이와 가깝게 어림을 할 수 있는 방법은요. 주변에서 본 일 리터나 아니면 직접 자신이 재본 일 리터를 생각하면서 어림하면 실제와 가깝게 어림할 수 있습니다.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물건의 들이를 직접 재어보고요. 재어본 방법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전자에 물을 가득 채워서 수조에 담겨서 들이를 잴 수도 있고요. 컵에 물을 가득 채워 비커에 옮겨 담아 들이를 잴 수도 있습니다. 세 번째 주사위, 들이에 알맞은 물건을 예상하고 확인해 봅시다. 들이가 일 리터짜리 큰 우유 두 개만큼인 물건을 찾아볼까요? 일 리터짜리 큰 게 두 개면 이 리터가 되겠네요. 그러면 이 리터만큼의 물건은 무엇이 있을까요? 네, 큰 주스병이 그 정도는 될 것 같아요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네요. 또 팔백 밀리리터, 그러니까 일 리터보다 안 되게 조금 채워, 조금 덜 채워진 물건은 무엇이 있을까요? 네, 물통이 될 수 있겠네요. 또 십 밀리리터짜리, 그러니까 일 리터짜리를 백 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만큼은 얼마큼이 될까요? 네, 풀뚜껑은 그 정도가 될 수 있겠네요.
그러면 들이를 어림한 방법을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? 우리는 아까 기준을 무엇으로 삼았죠? 네, 일 리터짜리 우유로 삼았죠. 그래서 어림한 방법은 자기가 알고 있는 우유값이나 아니면은 일 리터짜리 물건을 가지고 비교를 해보면 됩니다. 큰 주스병에는 일 리터짜리 우유값이 두 번 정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. 라던가 물통은 일 리터보다 조금 적은 팔백 밀리리터가 될 것 같습니다. 라고 하는 거죠. 자기가 알고 있는 일 리터짜리 물건을 비교해 봤을 때 가장 쉽게 어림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직접 잰 들이는 여러분이 나중에 물건을 골라서 한번 재어보고요. 우리 그러면 한번 알맞은 단위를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간장병이 있는데요. 간장병의 들이는 이천 밀리리터일까요? 이천 리터일까요? 우리 일 리터는 우유 하나 큰 값이라고 했어요. 우유값 하나 큰 게 일 리터인데 이천 밀리리터가 어울릴까요? 이천 리터가 어울릴까요? 네, 답은 이천 밀리리터입니다. 이천 리터면 우리 우유값, 우유값 일 리터짜리가 이천 개가 있다는 뜻인데 그러면 너무너무 많겠죠. 네, 그래서 우유는, 간장은 우유값 두 개 정도 들어갈 수 있으니 이천 밀리리터가 됩니다. 욕조의 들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욕조의 들이는 삼백 밀리리터일까요? 리터일까요? 밀리리터는 우리 마시는 작은 우유값이랑 비슷한 수준이고요. 그 다음에 리터는 우리 아까 말했던 큰 우유값이랑 똑같아요. 그런데 작은 우유값 한 개만큼의 욕조에 들어갈까요? 아니면 우유값 큰 거를, 큰 거를 삼백 개 곱한 양과 욕조가 같을까요? 네, 리터만큼이 같아지겠죠. 그러면 약병의 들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병은 여러분 아까 말했다시피 리터는 우유값 큰 거 하나라고 했어요. 우유값 큰 거 하나가 삼십오 개 들어있는 크기일까요? 아니면 우유값 작은 거를 반, 반의 반 정도 나눈 크기일까요? 네, 우리 약병은 리터 단위로 쓰기에는 약병이 너무 조그맣죠? 그래서 밀리리터 단위가 더 어울리겠네요.
그럼 우리 집에서 쓰는 기름병의 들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름병은 우리 일 밀리리터일까요? 일 리터일까요? 일 밀리리터는 우유값, 큰 우유값을 일 리터짜리를 천분의 일 한 크기인데 이거랑 같나요? 아니면 그냥 우유값 한 개와 같을까요? 네, 우유값 한 개 크기와 비슷하니까 우리는 이거를 리터 단위를 써주는 게 좋겠네요. 그러면 우리 문제를 한번 선생님이 준비한 걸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 일, 보기에 주어진 문제, 물건을 선택하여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. 보니까 보기에 양동이, 요구르트병, 음료수병이 있네요. 여기 그리고 단위가 밀리리터랑 리터로 나타내어 있는데 육십오 밀리리터, 삼 리터, 구백 밀리리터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 중에서 어울리는 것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. 가장 먼저 가장 큰 거를 하면 쉽겠죠. 우리 삼 리터 가장 큰 애, 큰 단위를 어울리는 물건은 무엇일까요? 네, 아무래도 양동이, 요구르트병, 음료수병 중엔 양동이가 가장 크니까 양동이가 삼 리터가 되겠네요. 그러면 구백 밀리리터와 육십오 밀리리터가 남았는데 이 둘 중에서 더 큰 용량은 구백 밀리리터예요. 그럼 요구르트병과 음료수병 중에 네, 음료수병이 들어가야겠네요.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유 큰 일 리터짜리를 반 정도 나눈 양은 어느 것이 어울릴까요? 네, 요구르트병이 어울릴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친구들 여기까지 하고요. 수학 익힘책 칠십사에서 칠십오 쪽을 풀어주세요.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오 차시 들이의 덧셈과 뺄셈을 해볼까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